본명 나종찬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십칠일에 광주광역시에서 태어났으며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에 몸무게 칠십사 킬로그램으로 올해 스물아홉 살의 대한민국 배우입니다. 사람 이내 벗 우를 사용하여 친구 같은 사람, 다가가기 편한 사람이라는 뜻으로 예명을 지었다고 합니다. 친구를 만나러 수원역에 갔다가 다 놀고 귀가 버스를 타려는 순간 어떤 누님이 자기 팔을 잡고 명함을 주면서 연락달라고 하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에스엠 캐스팅 디렉터였다고 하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얼마 뒤 에스엠 오디션을 봤지만 춤을 추지 못해 박수만 쳤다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 후 그 누님이 나인우를 이쁘게 봐주셨는지 제이와이피에 추천을 해주셔서 오디션을 받고 배우 파트를 구하는 중이라 합격했다고 하죠. 연습생으로 지내면서 일이 잘 풀리지 않아 회사에서 나오게 됩니다. 한참 진로에 대해 고민하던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호텔 경영학과를 가려고 준비 중일 때 그 누님에게서 또 연락이 와 큐브 엔터테인먼트 연기 파트 오디션을 알려줬다고 합니다. 수시도 붙고 이건 배우하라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 당당히 합격하고 큐브 일 호 배우가 됐다고 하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 드라마 빛나거나 미치거나로 브라운관에 데뷔하게 됩니다. 그 뒤 단역과 조연을 번갈아가며 꾸준하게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자신의 연기 경험을 쌓아갔으며 이천이십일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달이 뜨는 강에서 온달 역으로 출연하면서 많은 화제가 됐었습니다. 남자 주인공이던 지수가 학교폭력 논란으로 하차한 후 온달 역으로 대체 투입된 것인데 드라마가 이미 촬영 진행 중인 상황에서 일 화부터 이십 화까지 한 달 만에 찍었다고 하며 나인우는 투입되자마자 하루도 쉬지 않고 한 달 넘게 찍으면서 몸무게가 칠에서 팔 킬로그램 빠졌다고 하죠. 하루에 한 시간도 못 자고 촬영장에 왔던 적이 많다고 합니다. 나오는 대사 중 약 팔십 퍼센트가 애드립이라고 하죠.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큰 키와 넓은 어깨를 소유하고 있으며 입꼬리와 눈 밑 점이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눈 밑에 있는 점이 본인을 상징한다고 말했으며 고등학교 졸업사진이 공개되고 커뮤니티에서 인소 남주상이라며 인기가 있었을 것 같다는 말이 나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학창시절에 인기가 조금 있었다고 하죠. 이천 년 영화 동감을 이천이십이 년 버전으로 리메이크한 영화로 천구백구십구 년의 김용과 이천이십이 년의 김문희가 우연히 오래된 무전기를 통해 소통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청춘 로맨스 영화이며 극중 오영지 역을 맡아 문희의 다정다감한 남사친으로 출연하여 이십 대의 풋풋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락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자주 부르고 듣는다고 하며 기타도 배우고 있어 음악적인 모습에서도 능숙하진 않지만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